아침에 아이들을 등교시키고 난 뒤에 어머님들 되게 정신 없으시죠? 소파에 털썩 앉아서 이제 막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전쟁을 치른 듯한 집안을 보면서 한숨을 고르고 있는 참에 전화벨이 울립니다. 엄마는 핸드폰을 한번 쫙 내려다보고는요, 한숨을 길게 내뱉는 거예요. 전화를 받습니다. 좀 전에 등교한 아이입니다. 그러나 전화를 반갑게 받지도 않고요, 걱정스럽게 받지도 않아요. 왜? 또 뭐? 아주 짜증 섞인 대화가 시작됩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것을 짐작하셨죠? 네, 이런 일을 겪는 양육자가 아주 많을 겁니다. 네 일은 네가 좀 챙겨. 정신 똑바로 안 차릴래? 미리미리 잘 좀 챙기라고 몇 번을 얘기하니? 라는 말을 반복한다고 해서 아이의 행동이 개선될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엄마는 폭풍 잔소리를 실컷 늘어놓고는 결국 아이가 원하는 물건을 들고 학교로 뛰어갑니다. 물건을 건네주면서 아이에게 다짐 또 다짐을 시키면서 다음에는 국물도 없다 면서 겁박을 주고 집으로 돌아오죠. 이런 일이 있었다고 이제 이웃 양육자들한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웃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갖다 주지 마. 아, 지가 혼 좀 나야 정신 차리고 지 물건 챙기는 거야. 자꾸 갖다 주니까, 응? 애가 엄마를 믿고 자꾸 그러는 거 아니야 라고 하죠. 그래서 이 엄마는 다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아이에게 혹독하게 갖다 주지도 않으면서 이제부터는 안 갖다 줄 거야. 몰라 몰라 몰라. 혹은 전화를 안 받아버리면 아이는 변화할까요? 변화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부모 자녀 간의 친밀감이나 신뢰는 무너지기 십상이죠. 신뢰나 친밀감을 무너뜨리지 않고 아이의 행동을 변화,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잠깐, 혹시 러시아의 민담 바보 이반 이야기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톨스토이의 단편이라든지 구전설화로 전해져 오는 이야기 종류가 굉장히 많은 네, 그런 제목이죠. 평화를 싫어하고 갈등을 좋아하는 악마가 항상 평화를 좋아하고 갈등을 싫어하는 바보 이반을 꾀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반은 바보스러운 것 같지만 재치와 지혜를 발휘해서 그 악마의 꾀를 벗어나죠. 매번 단순해 보이고 순진하고 착한 방식으로 악마의 꾀를 이겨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톨스토이의 바보 이반 이야기를 보아도 복잡한 계획이나 재주보다는 겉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 선함과 지혜가 큰 성과를 얻는다는 교훈이 들어있죠. 양육자가 의도된 어리숙함을 보여주는 것이 때로는 훌륭한 부모 역할일 수 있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다시 좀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 볼까요? 자, 이 상황에서 조금은 모자란 부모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본인의 일, 자녀 본인의 일을 누구도 도와줄 수 없고 스스로 주인의식을 가지게 기댈 수 있는 것을 없애야 하죠. 부모의 모습은 자녀가 보기에 기댈 수 없는 모습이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단순하고 선해야 합니다. 자녀가 요청한 물건을 가져다 줄 때는요, 빨리가 아니라 천천히여야 합니다. 즉, 양육자의 최선이 자녀가 원하는 시간을 맞추기 힘들다는 것을 보여주는 경험도 필요하고요. 자녀의 전화를 받았을 때 지금은 이래 이래서 너의 간절한 부탁을 너무나 안타깝지만 엄마가 도와줄 수가 없는 상황이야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아, 어쩌나, 엄마가 지금 급하게 살 게 있어서 마트에 나왔어. 어머나, 큰일이구나. 엄마가 지금 친구 병문안 간다고 집에서 나와 있어. 야, 엄마가 찾아도 찾아도 아, 네가 말한 게 눈에 보이질 않는다. 어쩌지? 어, 어쩌니? 야, 지금 문구점에 왔는데 네가 말한 게 품절이라네 하면서 아이가 원하는 것을 양육자를 통해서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경험을 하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친구에게 빌리든 선생님한테 혼나든 점수가 깎이든 이러하면서 저러하면서 상황 안에서 어떠한 해결책을 모색해보는 그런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긴다는 거죠. 자녀 자신 문제의 모든 해결책이 양육자가 되어주는 것은 아이의 성장을 가로막는 일입니다. 교류 분석 내용 중에 가장 쉽게 일어나는 교류 중에 하나가 아이자 상태는 부모자 상태를 부른다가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자면 부모가 아이자 상태로 자녀에게 자극을 주어서 자녀가 부모자 상태로 반응하게 하는 거죠. 반드시 멋지고 지혜롭고 완벽한 부모의 모습이 자녀를 잘 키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의도된 모자란 모습이 아이를 성숙되고 지혜롭게 키우는 방법이 될 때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 방법대로 하시면 아이는 더 이상 부모님께 학교 심부름을 시키는 일이 사라질 것입니다.